파미셀 보겠습니다. 과거에 이런 식으로 움직였던 종목이에요. 얼마나 지금, 어, 앞에서 제가 봤을 때는 한 삼 파 정도 아주 큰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바닥에서부터 현재 음, 네, 이렇게 보면 안 되겠고요. 어쨌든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엄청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요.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다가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다음 관심 정보 가보겠습니다. 금호 에이치티. 금호 에이치티 이게 아주 바로 갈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높은 자리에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잡지 마시고요. 한 번 더 내려오면, 한 번 더 내려오면 그때 잡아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움직였다가 다시 한번 한 이 라인에서 이 라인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오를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보시면은 제약주부터 보겠습니다. 제약주는 어쨌든 아까 전에 파미셀, 파미셀 좋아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셀트리온, 아, 아, 일단은 순서대로 해볼게요. 그 다음에 볼게요. 파미셀 어딨죠? 그 다음에 비보존 헬스케어도 보겠습니다. 비보존 헬스케어도 지금 가격에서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 해가지고 한 요 정도 이천이백 원 선에 오면은 한번 잡아보시는 거 괜찮고요. 손절은 항상 잡고 가는 거 아시죠? 여기서 한 요 정도, 짧게는 요 정도에서 한 요 정도 이천구십 원, 그 다음에 길게는 이천 원 라인 이까지도 한번 보고 어, 천구백오십 원 라인까지 보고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요, 제가 봤을 때는 아주 대바닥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텔콘 알에프제약도 보겠습니다. 텔콘보다는 어쨌든 비보존 저게 더 내용상으로는 좋습니다. 뭐 회사가 뭐 실적을 잘 내고 이걸 떠나서 지금 비보존과 같이 연결되면서 원래 이름이 루미마이크로였거든요. 그럼 루미마이크로에서 이렇게 이제 비보존 헬스케어로 이렇게 변경을 했는데, 이 비보존이 그 비마약성 진통제라고 해서 음, 얼마 전에 이제 트럼프가 제 그 집권 당시에 트럼프가 이제 비마약성 진통제를 엄청나게 그 서포트 한다는 그런 뉴스도 있었고, 트럼프가 아니더라도요, 그 비마약성 진통제는 엄청, 아, 마약성 진통제로 인해서 문제들이 아주 많이, 어, 발생이 됐기 때문에, 어, 이렇게 어쨌든 그 시장이 엄청나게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뿐만 아니라 외국에서조차도요.
어, 그 다음에 방금 이제 태양이가 약 먹을 시간이라고 했듯이 <laughs> 이거 영양제 먹을 시간인데요. 어쨌든 어, 이렇게 약에 의존해서 영양제든 뭐 뭐든 의존해서 사는 거는 그렇게 좋다고 보이지 않습니다.
핸드폰 여기 있었는데.
어, I told you, man.
내 핸드폰.
어쨌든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지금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. 제가 봤을 때는 더 갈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어떻게 더 갈지는 생각을 좀 해봐야겠죠. 한번 눌릴 때 들어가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얼마 전에 이제 상승을 하는 패턴, 아, 일단 관심주 먼저 얘기를 드릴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제넥신, 제넥신도 그 내용이 엄청나게 좋은 그런 주식이죠. 보시면은 제넥신, 아, 네, 이제 올라가고 있고요. 제가 봤을 때는 한 오늘 조금 더 눌려서 어, 오늘 만약 십삼만 칠백 원을 이상 가지 않는 이상은 어쨌든 계속적으로 한번 들고 가보시, 아, 아, 그때는 이제 따라잡으셔도 됩니다. 따라잡으시되 뭐 손절 라인은 항상 지키면서 가셔야겠죠. 하지만 조금 길게 보는 관점에서는 어, 근데 이거는 지금 손절이 조금 커요. 손절이 좀 크기 때문에 요걸 들어가는 거를 조금, 음, 그 망설일 수가 있는데 워낙 기업 내용이 좋은 종목이었어. 한 십구만 구천, 아, 십이만 원 선, 십구만 구천이백 원 선에서 손절을 잡으시고요. 그리고 바로 어, 그때 당, 그때 부분에서 잡으면 제일 좋겠죠. 하지만 내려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십이만 삼천 원 이 부분에서도 충분히 상승을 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.